자, 세 명 사위 중에서 이제 둘째 사위가 이제 유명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CEO라고 할 수 있는데 좀 살펴봐 주시죠.
실제 첫째 사위도 그 인터뷰 내용을 좀 기사를 보면 정몽구 회장이 좀 사업에 참여해라 라는 의뢰가 있었대요. 그런데 나는 병원을 해야 된다 이렇게 해서 참여를 하지 않았고, 실제 사위 중에 가장 활발하게 경영에 참여하고 있는 사위는 정태영 현대카드 대표이사이면서 부회장이시죠.
음, 음, 둘째 사위.
둘째 사위입니다. 1960년생, 내년이 되면 환갑이 되는 이미 나이시고, 고려대학교 이제 사문대학을 나오시고 서울대 불문학과에서 공부를 하시고, 예, 사대부 나오고 MIT에서 이제 MBA를 하고 끝나고 나서 이번 이력 중에 가장 특이할 만하게 볼 건 뭐냐 하면 요 부분이에요.
예. 고대 사대부고, 예. MBA를 해서, 예,
그러니까 87년도에 MIT에서 경영학 MBA를 하시고 바로 현대종합상사로 입사를 하시는데 1년밖에 근무하지 않지 않습니까?
예, 예,
바로 어디로 가냐 하면 현대정공으로 가는 거예요.
음,
제가 볼 때 이 이력이 정몽구 회장과 직접적인 인연이 있었다.
음,
왜냐하면 그 왕자의 난이 일어난 시기가 1999년입니다.
예,
그 왕자의 난이 일어나기 전 88년부터 96년까지 아마 정몽구 회장과 가장 가깝게 일을 한 분이 이분이다.
음,
네. 그 당시 정몽구 회장은 왕자의 난이 일어나기 전까지 현대정공만 경영하고 계셨거든요.
음.
그 현대정공에서 가장 두텁한 인맥을 쌓은 분이 저는 정태영 부회장이라고 생각하고요.
그 당시에 이직을 할 당시에 결혼을 했을까요?
했죠. 네.
아, 결혼한 상태에서, 그렇군요.
그렇죠. 요 사이에 결혼을 하신 거죠. 네, 그러니까 그게 가장 큰 그래서 현대모비스 기획본부장 바로 가죠.
예,
그리고 현대캐피탈로 가서 금융을 다 맡게 되는. 또 이 집에 재밌는 것은 이 정태영 부회장의 원래 집은 종로학원 아시죠?
예, 예.
<laughs>
유명한 학원이죠.
종로학원을 경영을 하신 집안이에요. 그러니까 재밌게도 이 종로학원이 현대차 그룹의 계열사로 들어가 있습니다.
음, 지금, 예.
예. 그러니까 아까 제가 이야기했지만 선두훈 이사장도 그러면 계열사 넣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런 논란이 있는 거죠.
그렇죠. 그렇겠네요. 예.
예, 전혀 상관없는 계열사가 있기 때문에 사실은 정태영 부회장이 이 자리에 오를 수 있는 가장 큰 배경 중에 하나는 왕자의 난에서 정몽구 회장이 승리를 했기 때문이다. 예.
그렇군요.
일반 이제 왕자의 난을 모르는 분도 많잖아요.
뭐, 많죠.
벌써 18년이 넘었죠. 2000년에 일어났으니까.
예.
그 정몽구 회장하고 아까 오남인 다섯 번째 자녀인 정몽훈 회장과 붙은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예. 어떤 거죠.
정주영 회장은 다섯 번째 아들인 정몽훈 회장을 낙점을 했고, 네가 내 후계자다 낙점을 했고, 정몽구 회장은 나는 불복한다.
네, 정주영 회장. 네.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 그렇죠.
예. 불복한다. 그렇게 해서 난이 일어난 거죠.
예.
그런데 승리는 결국에는 첫 번째는 돌이켜보면 그때를 첫 번째 승리는 정몽구 회장이 한 것처럼 보여요.
예.
당신 그랬지 않습니까? 그렇게 해서 결말이 나잖아요. 정주영 살아 계셨으니까. 근데 지금 와서 보면 정몽구 회장이 승리한 것처럼 보이죠. 예, 예.
예. 승리한 것처럼 보인 게 아니라 승리한 거 아닌가?
승리한 거죠. 예.
예.
그리고 가장 이제 활용점정을 한 게 정몽구 회장이 당시 가지고 있던 현대건설까지 현대자동차 그룹이 가져온.
그렇죠.
그러니까 아까도 이제 제가 현대그룹의 그 범현대가라고 설명을 할 때 현대그룹의 17개 그룹 중에 건설회사만 현대건설, 한라, 현대산업개발, KCC, 예?
예. 네 개, 네 개.
건설회사만 4개 그룹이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한국 건설을 책임지고 있는 그룹이라고 봐야 되는데 이걸 왜 그러냐 보시면 현대그룹의 모태는 현대건설이었다.
음,
그래서 정몽구 회장이 아마 현대건설을 장자로서 반드시 가져와야 되는 필요를 아마 느꼈을 것이다. 예, 그렇게 보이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분의 그 고민이 좀 있어요, 요즘. 그 정태영 부회장의.
어떤 고민입니까?
이제 현대카드라는 것이 현대카드, 현대캐피탈 뭐 이렇게 금융쪽을 맡고 있는데, 네.
금융회사들이죠.
그 현대차 그룹의 금융은 장점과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 지금 현대차가 어때요? 경영성과가? 안 좋잖아요.
지난번에도 얘기하셨지만, 예, 최악이죠.
안 좋잖아요. 예. 자동차가 안 좋으면 캐피탈이 왜 안 좋을까? 이런 고민을 좀 해봐야 되는데, 보통 차를 살 때 뭘 낍니까?
할부로 많이 사죠.
할부로 끼죠. 예, 할부도 끼고 리스도 끼고.
예,
그러니까 차가 하나 판매되면 차에서 남는 마진도 크지만 캐피탈에서 발생하는 마진이 훨씬 좋습니다. 제가 일례로 하나 설명을 드리면, 우리나라 외제차가 그 독일 차들이 특히 점유율이 10%를 넘었지 않습니까?
예.
그 독일 차들을 자세히 보면 벤츠나 BMW 판매사보다 얘들이 반드시 하나의 계열사를 더 만드는데 벤츠 캐피탈, BMW 캐피탈을 만드는데 차를 판매하는 수익보다 이 캐피탈에서 발생하는 수익률이 훨씬 좋습니다.
음,
네.
그렇습니까?
우리가 젊은이들 이제 차 사기 쉽게 30% 보증금 걸고 월 29만 9천 원에 BMW 주인 될 수 있으면서 이렇게 막 꼬시잖아요.
음,
근데 그거 들어가 보시면 이자율이 12%예요.
그렇죠. 음,
고리등을 받는 거죠. 근데 거의 다 낚이는 거죠.
자동차를 팔아선 크게 수익을 못 남긴다는 얘기시죠.
그렇죠. 현대자동차도 현대캐피탈이 그 역할을 합니다.
음,
근데 국내에서는 리스를 하지 않지만 미국 시장이나 다른 시장에서는 현대자동차가 가는 곳곳마다 현대캐피탈이 다 따라가서 이 캐피탈 수익을 올리는데, 문제는 현대자동차 수익이 떨어지면 캐피탈도 같이 떨어진다는 거죠.
음, 음. 그럴 수밖에 없겠네요.
예, 그래서 경영실적을 한번 보시면 현대캐피탈을 먼저 보시면 11년부터 17년까지인데 실적은 괜찮아요. 영업수익은 뭐 그나마 한 7천억 이렇게 뭐 나오고 있는데 3조 5천억이 가고 있는데, 예, 가고 있는데 영업이익이나 순이익을 보면 계속 내리막을 걷고 있습니다.
3조 5천억. 예. <clears throat> 그러네요.
예.
3천억.
예. 그러니까 3조 5천억의 그러니까 캐피탈사에서 3조억대의 매출을 일으키고 있는데 영업이익이 3천억도 안 된다. 이거는 굉장히 낮은 거죠.
금융회사 치고는 굉장히 낮은 편이죠.
예. 이거는 제가 볼 때 계열사이기 때문에 수익을 줄이라고 분명히 현대차에서 이야기했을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제조업체도 아니고. 아, 그렇게 보시는군요.
네. 두 번째는 여기는 요즘 삼중고를 겪고 있습니다.
예.
영업수익이 늘어나고 있어요.
그러네요.
문제는 지금 문재인 정부에서 가장 우리가 골목 상권 살리기, 뭐 서민금융 이렇게 하면서 뭘 가장 주안으로 두는 게 뭡니까? 카드 수수료 인하.
인하죠. 실제로도 많이 낮아졌죠.
인하됐죠.
예.
직격탄을 맞고 있습니다.
예.
이게 17년까지인데 아마 18년 결산에 나오면 굉장히 떨어질 거예요.
음,
여기다 보시면 매출은 그 3조 원을 좀 돌파했잖아요.
음, 예.
영업이익이 2천억도 안 돼요. 카드사가. 그죠? <clears throat> 이런 거 보면 제가 볼 때 정태영 회장의 고민은 상당할 것이다. 최근 인터뷰 기사를 하나 보면 카드 수수료 인하할 때마다 그 흰머리가 늘어난다. 이런 말까지 하시더라고요.
그렇군요.